울진 신한울 삼, 사호기의 발전사업 허가가 내년 이월이면 종료돼 사업 자체가 사실상 백지화됩니다. 울진 주민들은 건설 중단에 따른 피해가 커지고 있고 원전 건설 중단 결정이 잘못됐다며 감사원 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임재국 기자입니다.
한울 원자력 발전소 인근 울진군 북면입니다. 예전과 달리 평일 낮인데도 오가는 사람과 차량이 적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이동이 줄었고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원자력 들어왔으면은 이렇게도 힘들지 않았는데 그 전에 되면은 막 반의 반도 막 안 되니까 뭐 없는 서민들은 더 죽어가는 것밖에 없으니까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신한울 삼, 사호기 사업은 지난 이천십칠 년 발전사업 허가가 났지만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따라 백지화 대상에 포함되면서 건설 사업이 삼 년 정도 중단되고 있습니다. 내년 이월이면 발전사업 허가 기간이 끝나 실시계획 인가를 받거나 허가 기간을 연장하지 못하면 사업은 백지화됩니다. 울진군은 원전 건설 중단에 따라 지역자원시설세 등 연간 사백억 원의 손실과 지역경기 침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원전 건설 재개를 촉구하는 주민단체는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중단 결정과 탈원전 정책에 따른 에너지 기본계획 수립이 잘못됐다며 감사원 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신고리 오륙호기 공론화 위원회의 권고를 확대 해석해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을 중단한 것은 절차상 하자가 있고.
울진군 의회도 월성 일 호기 감사 결과에서 보듯 신한울 삼, 사호기 중단 과정에서 행정 오류와 위법성이 있다며 감사원이 철저하게 검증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경주 월성 일 호기 폐로 과정을 보면 우리 군의 신한울 삼, 사기 중단 또한 행정 오류와 위법성 절차는 반드시 감사검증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봅니다.
경상북도와 울진군은 신한울 삼, 사호기의 공사계획 인가 만료기간이 내년 이월로 다가옴에 따라 원전 건설 재개를 위한 공사기간 연장 신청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국입니다.